네, 케이비에스 단독 보도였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 직원이 사백억대 회사 손실이 예견된 계약서상의 독소 조항에 문제를 제기해서 손실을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사백억의 이득을 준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당 대우를 받다 해고 조치를 받았다는 내용이 이 단독 보도의 핵심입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해고된 직원 어떤 일 겪게 된 것인지 취재한 케이비에스 박민경 기자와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수백억대 잠재적 손실을 막았던 직원이 직장 내 괴롭힘도 당했고 결국 해고를 당했습니다. 이 일어난 곳이 한전 케이피에스라는 곳인데 이게 어떤 회사예요? 공기업이죠.
네, 맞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한국전력 설비를 효율적으로 유지하고 관리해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만들어진 한국전력의 자회사입니다.
예.
발전소, 뭐 발전 플랜트 이런 설비를 진단하거나 성능을 개선하고 또 시공하는 사업 등도 함께 맡고 있는 회사로 본사는 나주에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부당 대우 받았다가 해고됐다고 이제 주장한 이 한전 케이피에스의 이모 씨, 이분이 어떤 일을 한 거예요?
이 씨는 사 년 전 한전 케이피에스가 대규모 사업의 효율적인 위험관리를 위해 특별히 모집했을 때 입사한 직원입니다.
네.
이때 모집 공고가 사업관리 전문 경영직 모집으로 났을 때인데요.
네.
해외의 자본투자 사업 등을 위해서 금융 전문가로 이 씨를 고용을 했는데 입사 이후에는 이 한전 케이피에스에서 진행하는 각종 사업의 위험성을 평가하고 그 사업의 위험성을 관리하는 업무를 주로 해왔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금융 전문가로 고용이 됐고, 그러니까 계약서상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 같은 것들을 이제 체크하고 확인하고 하는 것들이 이제 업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문제가 발견이 됐다고 하고, 뭐 광양제철소 기능 개선 사업 계약서상에 문제가 있었다면서요.
네, 이 씨 말에 따르면 처음 독소 조항에 문제가 제기되기 시작한 건 팔월 초입니다. 이 재협상을 거친 계약이 구월에 진행이 됐으니까 팔월이면 사실 계약 한 달도 미처 남지 않았을 때입니다.
예. 어.
당초 목표는 아마 팔월 안에 계약을 끝내는 것이 목표였을 텐데요.
그러니까 이 이 씨의 체크가 없었으면 그냥 그대로 계약이 되는 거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때 초기 단계에서 발견되지 않았던 독소 조항을 이 씨가 계약서 검토 과정에서 발견을 해낸 겁니다.
예.
쉽게 말해서 이 사업이 진행이 되다 문제가 생겼을 때 돈으로 이 광양제철소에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이 책임 한도 금액에 대해 페널티 항목이 계약서에 들어있던 거죠.
음. 예. 예. 예.
근데 문제가 이 한도 금액이 처음에는 무한정했다는 겁니다.
어.
이 최초 이 씨가 참여했던 최초의 계약서 검토 당시 초기 단계에서는 이 조항 자체가 없었다고 하는데요.
네.
이 뒤에 이제 계약이 진행이 돼가면서 보험 차원에서 들어간 이 페널티 항목에 대해서 이 책임 한도 금액에 대한 문제가 생겨난 겁니다.
음. 예.
이거를 발견하는 건 잘한 거 아니겠어요?
예, 맞습니다. 이 사업 자체가 한전 케이피에스가 일본 업체 등이 생산한 터빈과 보일러를 이 광양제철소에 공급해서 설치하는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 건데요.
예.
이 총 사업비가 사백, 육백십억 원 정도 되다 보니까 부품 가격을 포함해서 다른 업체들이 책임져야 하는 금액이 사백십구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음.
이 나머지 백구십일억 원을 이제 설치를 담당하는 한전 케이피에스가 사업을 하는 영역이고 책임을 져야 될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네. 네.
케이피에스가 물론 이 컨소시엄에서 리딩 컴퍼니라고 해서 총 책임을 지는 약간 주업체로 들어가 있다 보니 일 차적으로는 이 하도 업체들의 책임 금액을 먼저 변상해 준 뒤에 또다시 추징을 하는 구조입니다.
음. 네. 네.
근데 이런 부분을 다 덜어내고 쉽게 얘기하면 백구십일억 원 정도가 실질적인 책임 금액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그 정도의 책임을 지면 되는데 무한정 책임으로 되어 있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계약이 진행되면서 총 사업 규모인 육백십억 원에 대해서 한전 케이피에스가 책임져야 된다는 이런 그 전망이 나오게 된 거죠.
어. 예. 이런 거 발견하게 되면 어 이게 맞는 건지 우리가 뭐 잘못한 건 없는지 여러 가지 뭐 감사도 받고 법률 자문 같은 것들도 하지 않겠습니까?
예, 지적하신 대로입니다. 이 해당 문제가 제기된 이후에 법무법인 태평양으로부터 계약 관련 문제점에 대해서 검토 의견을 법무팀이 맡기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씨가 지적한 부분과 굉장히 상당 부분 동일한 지적을 담은 검토 결과를 회신으로 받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외부 법률 자문에서도.
예, 맞습니다. 동일한 지적을 받게 된 겁니다.
예.
이 독소 조항의 문제가 그런데 제대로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기업에서는 기한품이라고 하죠. 결제가 계속 올라간 겁니다.
어.
그리고 사업 리스크 심의위원회에서도 적정 의견으로 이 사업이 승인까지 받게 된 겁니다.
잠깐만요. 그, 어, 지적이 있었고 외부 법률 자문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지적과 자문 결과도 같았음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독소 조항 그냥 그대로 계약을 체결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 씨가 주장하는 대목이 바로 그 부분인데요.
예.
이렇게 계속 계약이 진행되다 보니 이 씨는 여러 차례 문제를 제기를 했고 계통에 따라서 문제를 제기했음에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자 이제 계약을 거의 앞둔 팔월 이십삼일, 지난해 팔월 이십삼일에 이 사장 주재 회의에서 발언을 하게 됩니다.
어. 예. 예. 거긴 가장 수뇌부에 있는 그런 회의 아니겠어요?
예, 맞습니다. 거의 부서별로 이제 사업 진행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 주요 회의였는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 사업을 이제 묻는 차례가 되자 이 씨가 이 사업에는 문제가 있다라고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예.
사장이 무슨 소린가 싶어서 독대 자리에서 이 페널티 조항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계약을 중지시킨 뒤에 재협상을 요구했다는 게 이 씨의 설명입니다.
어. 예. 그럼 업무 단계에서는 이게 인정받지 못했고 하다 보니까 사장 주재 회의, 가장 높은 쪽에서 문제 제기를 하니까 사장이 어 이거 뭐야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바꾸게 됐단 말이죠.
예, 맞습니다.
이 팔월 말쯤부터 이 직후부터 이 씨에게는 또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예.
아까 말씀하셨던 바로 직장 내 괴롭힘인데요.
예.
상사가 사장 주재회의에서 발언을 한 이 씨에게 앞으로는 향후 본부장 주간회의나 사장님 주재회의에 참석하지 말라는 특이한 지시를 하게 됩니다.
어. 예.
또 참여하고 있던 여러 사업에서 갑자기 업무 배제 통보를 받고 실장직에서도 보직 해제당하게 됩니다.
어.
또 이 사람이 전문 계약직이다 보니 일 년에 두 번 상하반기에 인사평가를 받는데요. 한전 케이피에스의 경우는 최고 등급 S에서 최하 등급 D까지 다섯 개 단계 평가를 받게 됩니다.
예.
이 씨는 입사 이래 지금까지 거의 최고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아왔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네.
이때 이 사건이 있은 뒤에 있었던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인사평가에서 특정 항목에서 최하점인 D를 받게 됩니다.
음. 네.
전체 등급에서도 그렇다 보니 C를 받았는데요. 이 때문에 처음으로 성과급을 받지 못하니까 이 씨가 월급이 조금 이상하다고 보고 이제 문제를 찾다 보니 이제 등급 문제를 알게 됐고 문제를 제기하게 됐다고 합니다.
음. 네.
근데 여기서 재밌는 점은 이 최하 등급을 받은 항목이 바로 위기관리 항목이라는 건데요.
잠깐만, 위기관리 항목 여기에서 최하점을 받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사실 상식적으로는 이형 계약서 독소 조항을 찾아낸 직원에게 최하 등급을 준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부분이죠.
어. 그 위기관리 잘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씨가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하게 되고 지-, 이제 참다 못해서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문제도 제기하게 되는 거죠.
예. 최근에는 직장 내 괴롭힘이 상당히 크, 무거운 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회사 내에도 이걸 담당하는 부서들 만들어야 되고 인력도 배치해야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얘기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지적하신 대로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직장 내 괴롭힘법, 근로기준법 개정이 일 년이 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국가적인 이미 이런 법안에 대해서 좀 더 강조를 하고 있고 강화한 법도 시행이 되는 와중에 공기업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건데요.
음. 네.
레드휘슬이라는 이 케이피에스 내부의 공식 창구를 통해 이 씨가 문제 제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을 호소하고 가해자들과의 분리를 요청을 한 건데요. 사실 직장 내 괴롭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자에게 불리하지 않도록 가해자와 분리 조치를 해주는 겁니다.
네.
근데 회사에서는 이 씨를 회의실에서 혼자 일하게 조치하게 되는데요.
음.
이 씨는 이 조치가 조사 기간 동안 일시적으로 짧게 머물게 된다고 생각을 해서 승낙을 했지만 삼월부터 해고된, 그러니까 계약 해지가 된 유월 말까지 사 개월을 그곳에서 혼자 지내게 됩니다.
예.
저희가 그곳의 사진도 받아서 봤는데요. 그곳은 다용도 목적으로 사용되는 회의실이고 굉장히 작은 책상, 사무용 책상이 하나 있고 회의를 위한 칠판들, 그리고 모임용 큰 책상과 빈 프로젝트 등이 있는 곳입니다.
음.
사실상 회의실인 건데요. 거기에서 이 씨는 사 개월 동안 혼자 생활하면서 이 씨 표현에 의하면 유령처럼 뭐 아무 말도 못하고 뭐 혼자 밥 먹으러 다니면서 업무도 못하고 외롭게 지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청취자 박종성, 이주유님께서 업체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었던 건 아닌가요? 결탁을 막은 직원에게 보복한 것 아닙니까? 걱정됩니다. 라고도 의견을 보내주고 계시는데, 물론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는 뭐 취재하신 부분도 있지만 또 이제 이 씨의 주장이 상당 부분 좀 반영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든다고 한다 그러면 한전 케이피에스의 입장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해명 자료 같은 거 내지 않았을까요?
예, 맞습니다. 저희 보도가 나간 직후에 케이비에스 측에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예.
저희가 직접 나주에 찾아가서 공식 입장을 요구했을 때도 이야기했던 것들과 같은 정도의 수준이었는데요.
음.
이 씨에 대한 업무에 대해서 부서별로 수요 조사를 했는데 이 씨의 업무가 더 이상 필요 없다는 의견이 모아져서 계약을 해지했을 뿐 뭐 직장 내 괴롭힘이라던가 이 문제를 제기한 거에 대한 보복은 아니라는 게 한전 케이피에스의 입장입니다.
네. 음.
또 부당 인사 평가 문제가 제기된 부분에 대해서도 재심을 거쳐서 평가가 미흡했던 부분을 한 단계씩 올려줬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예. 음.
제가 여기에서 정말 특이하다고 느꼈던 점은 이 씨를 이 평가한 상사가 이 씨가 하는 일부 업무에 대해서 잘 몰라서 실적이 없다고 생각해 D를 줬다고 하는 건데요.
네.
이게 이 씨가 하는 일이 본사에서 진행하는 모든 사업에 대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다 보니 상사가 자신이 지시한 것 외의 일들을 하는 이 씨의 업무에 대해 파악을 못했고 여기에 대해서 성과가 없으니 D를 줬다라는 건데 사실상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실제로 인사위원회 재심에서도 그 부분이 평가가 굉장히 미흡했다. 다시 평가해라라는 판단이 나와서 등급을 올려줬다고 하니 이 부분에서도 사내에서 문제가 있었다라고 평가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또 마지막으로 이 직장 내 괴롭힘 조사가 늦어진 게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한전 케이피에스에선 처음으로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음.
처리 과정이 좀 미숙했던 부분이 있었다면서 이게 직장 내 괴롭힘법에는 어떻게 뭐 절차를 받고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 세부적인 매뉴얼은 없기 때문에 자신들이 시행착오를 겪느라 처리 과정이 늦어진 거지 의도가 있진 않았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네. 음. 이 씨로서는 상당히 좀 억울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회사 쪽에다가 수차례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무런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다고 합니까?
네, 이 씨가 특히나 억울하다고 주장했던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실제로 직장 내 괴롭힘을 느끼고 체감하고 이 억울함을 호소한 게 실제로는 직장 내 괴롭힘 레드휘슬로 공식 창구를 통해 신고하기 직전부터 면담이 있었다는 겁니다.
네.
경영진에게 자신의 억울함이나 이런 답답한 부분에 대해서 수차례 면담을 하고 상의를 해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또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한 이후에 회의실에서 혼자 지낼 때에도 이 조사가 계속 늦어지니 감사실로 갔다 인사혁신실로 갔다 조사가 왔다 갔다 되고 지지부진하고 하니 여러 차례 또 문제를 제기했다고 합니다.
음. 네.
하지만 이 또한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계약 해지를 통보받고 남은 휴가를 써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회사를 떠나 있을 때 뭐 제대로 된 통보도 없이 이제 전산에 직장 내 괴롭힘 문제가 없다라는 결과를 일방적으로 통보받게 됐다는 게 이 씨의 주장입니다.
어. 예.
문제 제기가 없었고 그냥 그 사업이 진행됐으면 사백억대의 손실이 날 수 있는 부분들을 체크하고 확인해서 바꿔놓은 거예요. 그건 회사의 큰 이득인 것이고 사장이 주재하는 회의에서조차도 그때 가서야 이걸 바꿔놓은 건데 그러면 이전에 이걸 제기하기 전에 그냥 그 시스템대로 갔다고 한다 그러면 회사에는 손해가 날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에 대한 징계 같은 것들은 좀 있었다고 해요?
맞습니다. 지적하신 부분대로인데 저희가 취재를 해보니 실제로 이 문제 때문에 불이익을 받은 사람은 사실상 이 씨 한 명뿐입니다.
예.
계약 해지된 이 씨 한 명만이 이 문제에 관련해서 어떤 불이익을 받은 사람이고, 더 재밌는 부분, 좀 독특한 부분은 사실상 이, 이 씨에게 최하점 등급을 준 바로 직속 상사가 이 일 직후에 어, 승진 평가에서 미끄러졌다고 표현을 하죠.
어. 네. 음. 네.
승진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그런 일련의 정황 때문에 이 씨에게는 이 모든 일들이 사실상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더욱더 느껴졌던 부분인데요.
어. 네.
여기에 대해서도 한전 케이피에스 쪽은 이런 잠재적 손실이라는 것은 발생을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벌어지는 일들이고 실제 벌어졌을 때에도 이 씨가 주장하는 것만큼의 피해나 손실이 있지 않았다.
어.
그리고 이 실무 라인에 있는 사람들도 이런 것들을 모두 인지하고 있었지만 사장 보고까지 갈 때에는 대안을 가지고 가야지 문제가 있다라는 것만 보고를 하는 것은 좀 시점에 좀 서로에 대한 오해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고. 예. 그러면 이 해고된 이 씨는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네, 일단 이분은 민사상 해고 무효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이 씨가 원하는 것은 저희 인터뷰에도 나왔다시피 뭐 부당하게 해고된 자신의 이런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사기업에서도 일했고 공기업에서도 일했던 경험을 살려서 공기업에서 좀 성과를 세웠던 건데 이 독특한 문화에 대해서 좀 자신이 적응하지 못했다라는 약간 얘기까지 듣게 되자 더 실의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박민경 기자가 지금 말씀하신 그 독특한 문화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기업 방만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그 구조를 바꾸려는 건 너무나 커다란 일이다라는 얘기들 참 많이 해왔어요. 뭐 케이비에스도 뭐 그런 <laughs> 부분에 있어서 자유롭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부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쌓았던 전문가가 들어와서 그 조직 내 문화를 바꾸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많이 있어 왔고 그건 또 칭찬받아야 될 일이고 권장돼야 될 일이거든요. 근데 공기업이기 때문에 오히려 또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긴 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네, 지적하신 부분도 저희가 조금 염두에 두고 취재를 했던 부분인데요. 그리고 아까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셨던 그런 문제의식에 대해서도 저희가 추가로 알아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아직까지는 어떤 성과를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더 이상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떤 사실관계 부분이라던가 케이피에스의 이 대응이 적절했는지 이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제대로 어, 절차를 밟아서 진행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취재를 해서 나중에 또 뉴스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예, 오공이이 님께서 계약에 참여한 사람들 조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의견도 주셨는데, 그럼 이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 해당 사업은 지금 계속 지속하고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계약 체결 후 일 년 사 개월 동안 진행되던 사업이다 보니까 아직도 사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계약을 왜 이렇게 체결했는지에 대해서 좀 취재 같은 것들이 좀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네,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한번 후속 보도를 할 수 있도록 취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사회부의 박민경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이 시각 교통 상황 확인하고 헤드라인 뉴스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정보센터 갑니다. 임초희 리포터입니다.
이 시각 교통.